고등학생이 결혼이요? 네? 할미 소원은 니들 둘이 결혼하는 것이요! 개고다. 네? 신랑 신부님 스마일! 학교에 소문나면 죽여버린다. 너나 잘해. 예쁘게 생겼다. 남친 있어?
남친 없는데.
남친 없는데? 남편 있단 말은 왜 쏙 빼냐? 너 티내고 싶어 한다? 티내고 싶었으면 방송을 했지. 나 복덩이랑 결혼했다! 야, 마이크 꺼진 거지? 애초에 킨 적이 없는... 네.
야, 복덩 주소! 니들! 결혼했어?
데이트? 그 기생오라비 자식이랑? 이 시간에 올 사람이 없는데.
야, 큰일 났어!
심장을 달래는 법 난 몰라.